I speaking. <laughs> 아, 블루라군에 오늘 다시 왔는데요. Seahorse 해마를 오늘 촬영하러 갈 겁니다. 그래서 커피 한 잔 먹고 지금 여기 사장님하고 같이 가기로 했어요. 어저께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맥주 한 잔 먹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그 해마를 촬영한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같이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벌써 저기 손님이 한 두 명 있는 것 같은데, 아니구나. 한 명이구나. 나머지는 다 스태프들이고요. 오늘은 6월 10일 목요일인가? 이렇게 아침에 커피 먹으면서 다이빙 갈 준비하는 것도 오래간만이네요. 그러면 가야지. 도밍! Can you and this you eat? <laughs> 뭐 잊어버린 건 없나 모르겠네. 아, 요즘에는 머리가 이렇게 앞쪽 머리가 좀 많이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늙어서 그런지 슬프네 갑자기. 아, 오늘 seahorse를 찾았으면 좋겠네요. 어우, 시야 되게 좋다. This is yours?
Yeah.
What kind of camera you use?
It's a Canon D50 550.
아, okay. Canon.
It's a good one. Old but good. <laughs>
Video also? Can taking video?
No, with the macro, no. Macro for I cannot. But I can also video with other objectives.
Video okay?
Very good.
아, okay. Good.
Thank you.
아, dive site는 Coral Cove래요. Coral Cove.
I don't think so. He's living here long time. Have you been? He's the Course Director at Cora. Oh well. I'm Sue.
Nice to meet you. <laughs> 네, 이제 코랄 코브에 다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촬영을 하려고 그래서 고프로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화질이 썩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수중에서도 고프로로 움직일 때는 촬영을 할 거고요. 물 안에서는 당연히 GH5로 촬영해야죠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좋은 영상 기대해 주세요. 파이팅!
3, 2, 1. Welcome to the machine.
여기는 지금 마나라 리조트인데요. 저랑 같이 운동하는 그 가빈이라는 친구가 있어요. 거기 오늘 뭐 와이프 생일이라 그래서 잠깐 왔는데, 다음에 영상은 여기 Father's Day, 아버지의 날 때 여기 와서 예나하고 마지 가족하고 수영을 좀 할 것 같아요. 여기서 피크닉, 수영장에서. 그래서 잠깐 들렸고 겸사겸사 들렸고. 아, 그리고 제 그 해마 비디오는 잘 보셨어요? 해마 조금밖에 안 나와서 그때 잠깐 이렇게 옆집 다니면서 <laughs> 동량 다이빙을 하고 있었는데, 그래서 뭐 영상 길게는 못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 기다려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은 여기 와서 아이들하고 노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